삽입입니다. 요즘 고등학교 3학년과 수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유형으로 등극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3점짜리가 포진이 되기 시작했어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푸는 방법은 앞뒤 문장하고 관계성을 찾아야 돼요. 한번 찾아볼게요. 예를 들었어요. Not all, 모두 그런 것은 아니래요. 일부만 그렇대요. 모두 그런 게 아니니까 부분 부정이죠. 모든 왼손잡이가 우뇌가 우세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용 파악해봐요. <clears throat> 왼손잡이가 우뇌가 우세한 사람이 왼손잡이, 좌뇌가 우세한 사람이 오른손잡이, 이거였나 봐요. 그런데 모든 왼손잡이가 우세한 것은 아니니까 왼손잡이가 우뇌가 우세하다는 것은 편견이다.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맞죠? 예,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가볼게요. 한글로 간단히 적어 놓으면 안 까먹어요. 뭐를? 주어와 내용을. 왼손잡이 우뇌 우세 X 이렇게요. 아니면 동그라미 X, 일부 일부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메모하세요. 안 까먹게. 뇌 기능에 대한 최근 연구는 seem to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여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that 이하를. 아, 뇌 기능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that 이하라는 사실이 있나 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쪽 우세한 반구가 있다고요. 대충 우리 알죠. 무슨 뇌가 우세하면 뭐고 여기서 배웠잖아요. 즉 한쪽 뇌가 우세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one side. 그러니까 한쪽이라는 걸 알겠죠? 뇌. 한쪽인데 seem more in charge. 숙어 암기예요. In charge가 담당하는 이란 뜻이에요. 담당하는. The other, 다른 겁니다. 뇌의 한쪽과 또 뇌의 반대쪽이 되겠죠? 한쪽 뇌와 다른 쪽 뇌보다 더 담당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쪽 뇌, 이렇게 된 거예요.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한쪽 뇌는 오른손을, 한쪽 뇌는 왼쪽을. <coughs> 근데 딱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좌뇌가 발달하면 오른손이 조금 더 자유롭겠어, 왼손보다. 둘 다 다 쓴다는 이야기야. 우뇌가 발달을 하면 우뇌도 오른손도 쓰지만 왼쪽 손이 좀 더 자유롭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아마도 90% of people, 90명의 사람들, 90명의 사람들에게 이것은 좌반구다라는 거죠. 좌반구. 그러면 왼쪽 반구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90%래요. 그렇죠? 좌반구 사람들이 전 세계 사람들의 몇 퍼센트? 90%. 그럼 우반구 사람들은 몇 퍼센트? 10%. 그러니까 왼손잡이가 적은 이유인 거죠. 된 거죠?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모든 왼손잡이가 보세요. 손잡이 안 나왔어요. 내 선생님이 알고 있어서 그 얘기를 한 거죠, 지금. 1번, 2번 답이 아닌 거예요. 왼손, 오른손이 안 나왔어요, 여기. 맞죠? 이렇게 탈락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의 6월 모의 평가는 정답이 2번이었으니까 무조건 3, 4, 5가 정답률이 높긴 하지만 2번이 아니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렇게 분석하셔야 돼요. 자, 뭐가 안 나왔기 때문이다? 왼손, 오른손이 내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뇌 파동 연구는 indicate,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세한 반구가, 우세한 뇌의 반구는 somewhat, 다소 좀 더 전기적으로 우세하더라라는 거죠. 뭐적으로 우세하다고요? 전기적으로 우세하다고요. 뭐 열성, 우성 반구, 그러니까 열성 반구죠. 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세한 뇌가, 반쪽 뇌는 안 우세한 반쪽 뇌보다 다소 전기적으로 뭐하다? 적극 우세하더라라는 거죠. 우뇌가 발달이 돼 있어. 그렇다고 좌뇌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좌뇌가 발달이 돼 있어. 그렇다고 우뇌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할 뿐이더라라는 거죠. 이해가 됐죠? 요런 사실을 나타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접속사 that이면 얘도 무슨 사 that이어야 돼요? 접속사 that이어야죠. 두 개여야죠. 이렇게 병렬인 거잖아요. 이해된 거죠? 접속사. 완전한지 볼까요? 봐요. 어떤 사람은 어느 정도 의존할 것이다. 뭐 그 특정한 방구를 목적어 다 있잖아요. 접속사 맞잖아요. 완전이잖아요. 그렇죠? 그 특정한 방구니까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이 사람은 이야기 안 하고 있어요. 그렇죠? 특정한 방구를 뭐보다 여기에 on 있으니까 얘도 on인 거죠. 다른 방구보다는 그 특정한 방구에 좀 더 뭐한다? 의존한다고요. 지금 똑같은 얘기죠? 한쪽 방구보다 한쪽 방구가 좀 더 우세하면 거기에 의존하고 여긴 덜 의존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손잡이가 생겨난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아직 안 나왔어요. 손 이야기는 아직도 나오지 않았으니까 얘도 탈락인 거예요. 이해가 됐죠? 손 이야기는 아직 안 나왔어요. 여기는 손 이야기가 있거든요. 손. 그 증거는 시사하지 않는다. clear cut을 명백한 좌우 우세를 모든 경우에 보세요. 모든 경우에 명백하게 좌우가 우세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못한다. 그러면 일부만 보여준다네요. 그럼 모두 그런 건 아니다. 어디 썼어요? 여기 썼죠? 여기 썼죠? 이해됐죠? 예. 그 다음 이제 확실한지는 이렇게 하기 부담스러운 뒤에 더 읽어봐요. 봐봐요. 그들 중에 대략 절반. 그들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그들이 없어요.
그 경우들 중에 대략 절반은 가지고 있다. 우세한 뇌를? 아니잖아요. 그러면 손잡이들은 이렇게 되니까 여기 있죠? 왼손잡이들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확실하게 정답이 몇 번? 4번이더라. 그래서 앞에서 연결, 뒤에서 연결이더라 라는 거죠. 됐죠? 그 왼손잡이들 중에 전부 2분의 1은 우세한 좌반구를 가지고 있다. 마치 대부분의 오른손잡이들이 그런 것처럼. 그렇단 얘기는 뭐죠? 왼손잡이들은 우세한 좌뇌가 있다면, 그럼 오른손잡이가 그렇단 얘기는 우세한 무슨 뇌를 가지고 있다. 오른손이니까 좌뇌를 갖고 있겠죠? A 한번 볼까요? A. 우세한 무슨 뇌를 가지고 있다? 좌반구를 갖고 있다. 이렇게 돼서 요 부분만, 여기만 left를 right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만 right로 바꿔 쭉 써주세요. 쭉쭉. 오케이? <laughs> 뭐 대동사라고 하는데 일단 문법으로는 선생님이 출제를 해놓을게요. 나중에 선택하기로. 됐죠? 아, 그렇다. 서로 반대다. 뇌와 손잡이는. 하지만 반대 손을 못 쓴다는 것도 아니고 반대 뇌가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우세하다는 이야기는 더 많이 쓴다는 걸 뿐이에요. 왼손잡이들은 account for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략 몇 퍼센트? 인구의 10%. 10%. 그것들은 그리고 다양한 것처럼 보인다. 뭐 두뇌 성향에 뭐보다? 오른손잡이들이 뭐 한 것보다 다양한, 여기 다양하다니까. 여기도 다양하다. 오른손잡이가 다양한 것보다 두뇌 성향에 좀 더 뭐 한 것처럼 보인다. 다양한 것처럼 보이더라라는 거죠. 왼손잡이 비율은 인간의 몇 퍼센트? 10%. 맞죠? 그러면 왼손잡이가 10%, 그럼 오른손잡이는 90%. 그럼 왼손잡이들은 우뇌가 발달돼 있어? 그럼 우뇌인 사람들도 10%. 그렇지? 오른손잡이 좌뇌가 발달돼 있어? 그럼 좌뇌가 90%. 맞아요? 그럼 볼게요. 두뇌 성향에 좀 더 다양한 것처럼 보인다. 오른손잡이들이 그런 것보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B 한번 볼까요? 에이, 이걸 이렇게 해놨어요? 어렵게 안 내고. 자, 이거 바꾸는 건 쉽게 알려드릴게요. Seem to 부정사가 있으면 seem to만 이렇게 적어요. 적혀있지만 또 적어요. 안 적혀있죠, 참 여러분들은. 자, seem to만 it seems that이라고 적어요. It seems that이라고. Seem to만 it seems that이라고 적어요. It seems that이라고 적었죠? 자, 그럼 seem to 뺐잖아요. 그럼 남은 거 다 적어요. 순서대로. 이 적고 얘 적어요. 다 적어요, 그냥. 다 적어볼까요? 그러네. 그죠? 다 적혔네요. Seem to만.
됐나요? 자, 마지막 줄 7번 해석지 보세요. 왼손잡이는 인구의 몇 퍼센트? 10%를 차지하고 있고 그 10%는 왼손잡이 인구의 10%고 그들은 오른손잡이보다 두뇌 우세 성향에 있어서 다양하더라라는 거죠. 이 얘기는 우뇌와 좌뇌 다 왼손잡이가 나올 수 있다고요. 지배적이라 그랬지 다 못 쓴다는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거 볼게요. 앞쪽에. 자, 여기 보시면서 빈칸 볼게요. 왼손잡이들이 우뇌가 뭐한 것은 아니다. 우세한 것은 아니다. 이것은 오른손잡이보다 두뇌 우세 성향이 다양하다. 왜? 좌뇌가 우세해도 왼손잡이가 나올 수 있다. 이해가 됐나요?